제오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구월 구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 어, 본문 말씀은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 여호와께서, 즉 야훼께서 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특방을 통해서, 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이름에 대해서 배우고 말씀을 보니까 뭔가 좀 느낌이 새로운 것 같습니다. 어, 뭔가 더 이렇게 뭐랄까 확 와닿는 느낌인 것 같은, 네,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야훼라는 단어를 읽을 때 머릿속에 그 야훼에 대한 그 이미지들이 막 떠오르니까 말씀이 굉장히 뭐 생동감 있게 읽혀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laughs> 네. 네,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계속해서, 어, 이, 유지되도록, 유지, 유지되기를, 네, 축복합니다. 어, 야훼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어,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나병 환자, 환자 그리고 유출증이 있는 자, 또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네, 다 부정한 자들입니다. 본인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네, 율법에 따라서 부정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야훼께서는 이스라엘 진영 안에 있는 모든 부정한 자들을 전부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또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지, 어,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서 진영을 더럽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좀 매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모두 아픈 환자들입니다. 그런 환자들을 그냥 내어 쫓는다. 환자들을 돌보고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내보낸다. 좀 매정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주검을 만졌다는 것, 이것은 시체를 만졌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그러진 않겠지만 이들 중에는 가족이, 자신의 가족이 생명을 잃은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가족을 잃은 슬픔에 잠겨 있을지도 모르는데, 예, 그들에게 위로는커녕, 예, 데려다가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니, 예, 하나님이 좀 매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매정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영 가운데 이제 거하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으로 인해서 부정함과는 공존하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예, 그 부정한, 부정함들을 다 예, 밖으로, 진영 밖으로 네, 어, 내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도 아마 마음이 굉장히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쩔 수 없이 그런 명령을 내리신 거라고 생각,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다 행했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 다시 한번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무, 어, 무엇에 대해 말씀하셨습니까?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죄를 범하여 야훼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 어, 죄값을 온전히 갚되, 네, 오분의 일을 더 더해서, 네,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고 그 죄값을 치르라라는 것이죠. 또 팔 절입니다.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네. 아까, 아까 말씀하신, 어, 말씀, 어, 어, 나눈 대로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이 그 죄값을 오분의 일을 더 더해서 돌려줘야 되는데 받을 사람이 없을 경우, 또 그 사람의 친척도 없을 경우, 네, 그래서 그 누군가도 받을 수 없는 경우라면, 네, 그렇다면 그 죄값을 야훼께 드려서 제사장에게로 돌리라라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네, 거제. 네, 거제로 또 드리는 어, 제물은 다 제사장에게 가져온, 네, 것이라고, 제사장에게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제는 그 제단 앞에서 제물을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내려놓는 그런 제사를 말합니다. 그 제사에 가져온 모든 성물은 다 제사장의 것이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지금까지 그 민수기의 흐름을 보면 야훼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 머물게 하셨고, 또 그것에 머물면서 쌓을 만한 그 장정들을 계수하고 또 진을 칠 때와 행진할 때 각 지파의 자리를 지정하여서 대열을 정비하셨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성소를 섬기도록 또 종족별로 직무를 다 정해주셨습니다. 즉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앞으로 있을 그 여정을 위해서 하드웨어, 그러니까 뼈대를 세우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 장부터는 앞에서 세운 하드웨어를 운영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를, 네, 어, 뭐, 뭐, 내실을 다지는, 네, 그런, 어, 모습을 우리가 보, 볼 수가 있습니다.
야훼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뼈대를 세우고 나서 그 다음으로 말씀하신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 바로 네, 정결함입니다. 진영 안에 있는 모든 부정함을 제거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앞에서 나눴듯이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진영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네, 이들은 눈에 드러나는 부정함이죠. 자신의 부정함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야훼께서는 진영 안에 있는 그 눈에 보이는 부정함들을 먼저 다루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루신 것이 바로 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도록 하셨습니다. 네, 오분의 일을 더 더해서 갚도록 하셨죠. 이것은 눈에 드러나지 않는 부정함일 것입니다. 어, 완벽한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그 누구도 알 수 없겠죠. 하나님 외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야훼께서는 이렇게 눈에 드러나지 않는 부정함도 처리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어, 왜 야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실을 다지는데 가장 첫 번째 항목으로 부정함을 다루셨을까요? 네, 이건 역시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듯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부정함과 공존하실 수가 없습니다. 마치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하나님과 부정함은 같은 공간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진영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처리되어야 할 영역이 바로 이 부정함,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집니다. 야훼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는 네, 우리 안에 부정함이 처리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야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거룩하고 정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가을 특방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 풀어주셨습니다. 정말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고 또 매일 드려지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가득했던 예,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특방 가운데 충만했던 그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그러하길 원하고 계시겠죠? 네, 제가 믿기로는 이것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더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가운데 거하시길 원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도 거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동행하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와 교제 나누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대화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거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오늘 말씀에 비춰볼 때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부정함을 제거해야 합니다. 내 삶에 있는 그 눈에 보이는 부정함들, 뭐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지 못한 습관이 내 안에 있습니까? 네, 그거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또 입술을 통해 부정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그것 또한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에 있는 그 모든 죄는 그 뿌리부터 열매까지 전부 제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렇게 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숨김없이 철저하게 자복하십시오. 그리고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이 정결하게 준비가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임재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하루는 하나님 앞에서 내 삶에 있는 그 모든 부정함을 제거하고 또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네, 준비하시는 네, 모든 큰숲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한 주간 어, 특밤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허락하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어, 특밤 그 시간은 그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지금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부정함들, 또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죄의 그 뿌리와 열매, 뿌리부터 열매까지 그 모든 것들이 다 제거되기 원합니다. 주님, 지금 주님께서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 나의, 나, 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부정함을 다 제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그 죄된 모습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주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여서 우리 안에 그 정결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우리 안에 주님 하나님께서 거하시기에 합당한 그런 처소가 될 수 있도록 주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